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존버왕 오뚜기입니다. 예. 오늘 장이 아주 좋았습니다. 예, 장이 아주 좋았고 오늘 12월 11일 오전 8시 28분이고요. 장중에 엄청 장이 좋았는데 끝나고 나가지고 살짝, 예, 주가가 뒤로 밀리네요. 예. 그래도 뭐 상관없습니다. 일단 올라줬다는 거에 의미가 있고 뭐 잘 갔다는 거에 의미가 있으니까, 예, 상관없고, 주가 보시면은 다, 예, 나스닥도 0.3, S&P 0.67, 다우존스 1.0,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많이 1.29나 올랐거든요. 예, 그래 잘 올랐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종목들 보시면은 뭐 다 잘 올랐다가 이제 장 후반에 이제 예, 조금 이제 밀리는데, 엔비디아가 딱 올라가려고 하다 한번 밟았거든요. 예, 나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상승할 줄 알았는데 한번 밟더라고. 그래. 오늘 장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오후에, 예, 한번 밟았는데 어떻게 그대로 떨어질지 아니면 다시 올라갈지. 나는 밟고, 예, 이렇게 한번 밟았으면 다시 올라갈 거라 생각하는데 지켜봐야겠죠. 예, 완벽하진 않으니까 일단 봅시다. 잘 엔비디아 뭐 걱정은 할 필요 있겠어요. 예, 아무 할 필요가 없죠. 예, 갈 때 되면 가겠죠. 쏙술 오늘 보시면은 잘 올라, 최고가 뚫었죠. 최고가 뚫고 살짝 내려왔거든요. 예, 최고가 이제 뚫지는 못한, 직전 최고가까지, 예, 뚫지는 못했고, 일단 저걸로 종가로는 안착은 했죠. 그죠? 최고가 뚫었죠. 일단 좀 더 갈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예. 여기서 뭐 그렇다고 해서 뒤로 다시 까질 것 같진 않아요. 추세가. 예, 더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아이온큐, 예. 아이온큐 보시면은 장중에 좀 빠졌죠. 장중에 좀 빠지고, 뭐 추세선 위에 있으니까 당연히 눌러주는 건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물론 힘이 세가지고 더 가주면 좋지만은 당연히, 예, 올라온 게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눌러주고 가는 건 당연하다 생각합니다. 저는 당연하다 생각하고 눌러줄 때마다 조금씩 추가 매수 해야겠죠. 그죠? 어제 많이 눌러줬을 때 추가 매수 해가지고 올라가는 게 맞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떨어질 때마다 추가 매수 하는 게 맞다. 지금 아이렌은 너무 안 좋습니다. 예, 아이렌 차트가 지금 굽어가지고 오늘 또 이게 많이 빠졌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 안 좋아요. 여기서 내일이나 모레까지 반등을 해야지, 여기 더 떨어지면 안 좋습니다. 직전 저점 깨면 안 좋으니까 여기서 안 깨고 최대한 반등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게 제 바람입니다.
더 떨어지면은 또 한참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될 수 있으면 반등 줬으면 좋겠습니다. 봐야 되는데 어제 떨어져, 어제 다른 거 다 올라갔는데 떨어져 가지고 무슨 일이 있나 했는데, 별일 없는, AI 쪽에 하여튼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뭐 알파벳은 또 올라갔고요. 또 올라갔고 알파벳 볼 필요도 없고, 팔란티어도 어제 많이 올라갔죠. 많이 올라갔다가 살짝 빠지네요. 예. 팔란티어는 뭐 저거 했고, 로켓랩이 어제 또 대박이었습니다. 형들. 로켓랩이 진짜 야, 그냥 추세 다 뚫고 올라갔습니다. 이건 뭐 따로 할 말이 없습니다. 예. 로켓랩 어제 추세 다 뚫고 올라왔고요. 뭐 거리낄 게 없습니다. 그냥 계속 올라가는 중이라, 진짜 밑에서 잡기를 진짜 여기서 추가하면서 진짜 여기서 밑에서 많이 하기를 진짜 다행입니다. 그냥 여기 치고 올라가지고 벌써 50%나 올라왔어요. 예. 그렇고, 오라클 실적이 이상하게 나왔나봐. 한동안 많이 올랐는데 한 방에 떨어지네. 갑자기? 하여튼 그러네요. 아하, 뭐 이거는 뭐 어떻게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넷플릭스. 예, 넷플릭스 제가 계속 건드리지 말라, 건드리지 말라, 건드리지 말라 그랬는데 벌써 이까지 떨어졌죠. 그죠? 예, 이까지 떨어졌죠. 이제 조금씩 추가 매수 하는 게 맞겠죠. 그죠? 내가 넷플릭스 좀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씩 추가 매수, 뭐 그렇다고 많이 하면 안 돼요. 조금씩 추가 매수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분할 매수 입장으로 다가서면은, 예. 저는 80달러 근처 보고 있거든요. 80달러. 80달러 근처 보고 있으니까 조금씩 분할 매수하면은 괜찮아요. 근데 하루 더 떨어지거나 할 때 해도 되고, 하여튼 80달러 정도 보고 있으니까 조금씩 분할 매수 하시는 것도 그럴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마이크로소프트, 뉴스케일파워. 뉴스케일파워 어제 많이 빠졌죠. 아, 차트 다시 꺾이고 있네. 아이고, 뉴스케일파워 상승 예전 차트가 다시 꺾이고 있네. 이것도 한동안 좀 박스권에서 좀 길 것 같네요. 너무 떨어지지만 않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여기서 막 더 많이 계속 떨어 전저점 위협하면은 전저점 깨지는 게 진짜 안 좋거든요. 안 깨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잘 가고 있죠. 이더리움. 이더리움 잘 가고 있는데 갔다가 오늘 살짝 떨어졌는데 또 계속 상승할 거라 봅니다. 좀 떨어져도 금방 또 상승할 거라 봅니다. 그리고 비트마인. 비트마인 어제 또 3% 올랐다가 지금 살짝 떨어졌는데 비트마인이 좋아요. 비트마인이 생각보다 추세가 좀 로켓랩만큼이나 추세가 좋아지고 있거든요. 비트마인도. 비트마인도 잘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렌은 뭐 어제 엄청 많이 떨어져 가지고 아이렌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추세 안 좋아지고 있어요. 제발 전저점만 안 깨면 좋습니다. 안 깨면 다행이에요. 전저점만. 아이렌. 블록스도 많이 좋았습니다. 많이 좋아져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가진 거 보시면은 로켓랩 2배짜리가 990주, 990주 가지고 있고요. 정리 어제 물량 조금 줄였습니다. 비트마인 2배짜리 810주, 이더리움 2배짜리 145주 가지고 있고요. 쏙슬 64주 가지고 있고, 비트코인 2배짜리 125주, TQ 47주 가지고 있고요. 로켓랩 1배짜리 14주 가지고 있고요. 비트마인 12주, 그리고 QQQI 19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렌 1배짜리 15개 가지고 있고요. 엔비디아 3배짜리 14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아이렌 2배짜리 1480주 가지고 있어요. 블록스 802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매입 금액은 1억 1,300만원 정도 되고, 순자산은 1억 4,900만원 됐습니다. 거의 1억 5천 다 돼가고요. 제 예수금은 1,000만원 가까이 만들어놨어요. 이제 제 자산에 이제 거의 10%까지는 안 돼도 8% 정도 되겠죠.
8% 정도 맞춰놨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오르면은 조금 더 예수금 늘려갈 생각이고요. 예수금은 오르면 오를수록 조금씩 더 늘려갈 생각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다들 장이 계속 좋아가지고 기분이 아주 좋네요. 제 자산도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12월 1일만 해도 제 자산이 1억 1,700이었는데 벌써 1억 5천이 됐거든요. 거의, 3,700만 원이 올랐어요. 이번 달 들어서. 기분이 아주 좋고, 또 계속 좀 잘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들 수고들 하시고요. 기분 좋은 하루들 보내시고 저도 또 일하고 이따가 뵙겠습니다. 이만 들어갑니다.